응. 내 자세만 살짝 한번 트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제, 주제 자유예요, 자유. 근데 십오 금 이상 안 돼요.
아, 까비. 아, 아, 오케이.
뭐? 안 된다고.
<laughs> 아, 까비. 오, 됐다. 이제 색칠 들어갑니다. 아, 맞다.
이제?
자세, 자, 어. <laughs> 자세 트레 한다고 했는데 그냥 했어.
음, 못하겠어?
어, 못하겠어. 그냥 했어. 그래서.
어허. 나 다 그렸어. 어, 잠깐만. 실수! 완료 눌려버렸어.
어머, 나 잠깐만 색칠 안 했어. 잠깐만.
여러분, 죄송. 실수로 잘못 눌렀음, 버튼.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어떡하지? 완료 눌러버렸어, 실수. 버튼 잘못 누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색칠 다 안 했는데.
아, 나 터치를 안 했는데 자동 인식됐어, 터치펜이.
이런 게 어딨어?
여러분, 빨리, 여러분, 오 초 남.
에이, 정말 다 색칠 못했는데. 에이, 정말.
와, 재밌겠다. 와, 끝났다, 어떡해.
오케이, 내 거 한번 봐봐요. 아, 정말 진짜.
아, 웃겨, 어떡해. 아, 나, 나 저번에도 한번 실수했는데, 이렇게 해서.
아,
아, 여러분,
아.
실수.
여러분 다음에 제 방송 오세요. 대, 제 방송에서 갈틱폰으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그 실수 안 함.
아니, 나, 아니, 나 펜을 슉 내렸는데 갑자기 터치가 됐어, 얘가. 터치 안 했는데?
핑계.
헐, 너무해.
<laughs>
실, 실수. 실수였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하하하. 의도, 진짜 의도한 거 아니에요. 아, 일단.
나 진짜 나 당황했어.
나도, 나도 당황해. 나 놀랬어. 나 갑자기 삐리리리 하길래.
나 아까 나 아까 나 아까 색칠하다 나 이제 색칠하려고. 아 진짜? 어 이제 색칠해? 어 이제 이 색칠해. 근데 갑자기 띠리리링 울려.
달르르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안 놀랐어. 안 놀랐어.
진짜 나빴죠, 그쵸? 나빴다. 왜 그럴 수가 있죠?
아, 아, 눈물 나.
아 너무 나빴다, 그쵸?
아, 눈물 나. 아니, 아니, 진짜 나 이거 누르려고 안 했는데, 눌.
나 일단 보여주시죠. 아, 저, 저 나도 근데 색칠 덜했어 지금.
아, 아, 네네네.
아,
아, 여기 아마 대다수가 다 안 냈지 않았을까?
어, 나, 나 이제 막 색칠하려고 했는데, 아,
저런.
아니, 우리 밑에 받침이 분들, 받침이 분들.
어, 잘 그렸는데?
우리 캐릭터 생겼어, 받침이 분들.
내 거 봐봐. 나는 이제 조금 수위가 있어.
천사컵?
아, 근데 수위 없, 없나? 모르겠어.
응.
일단 봐봐.
아, 알았어.
아, 근데 까비 잘 그리려고 했었는데.
다음.
짜잔, 어때?
어머, 이게 뭐야? 아니, 입은 거니, 안 입은 거니? 아니, 이거 뭐야?
입은 거지.
왜 넘어갔어, 왜?
응, 입은 거지. 입은 거야, 입은 거.
당황해서 잘못 눌렀잖아, 또 버튼.
어, 입은 거야, 입은 거, 입은 거.
이거 뭐야, 밑에 이거. <laughs> 왜 웃어, 얘.
아, 저 주머니였는데 이거 색칠했어야 되는데 이거 색칠을 못했어. 저 주머니였어. 색칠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띠리링 울려가지고 색칠을 못했어, 저거. 색칠. 아, 저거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여러분 죄송해요.
마무리를 못해가지고 미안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아니, 나, 나도 당황해서 나도 눌려갖고 갑자기 따르르거리, 어, 뭐지?
네.
이러고 나 당황했단 말이야. 도라에몽 줄.
아, 넘어가시죠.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재고 포즈냐고. <laughs> 재고 재고 포즈였어? 재고 포즈?
이게 뭐야.
아, 재고
잘 그리셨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나 갑자기 누른 거 치고?
음, 재고 포즈 같은데?
근데 갑자기 누른 거 치고 잘, 잘 그리셨는데? 다음.
다음.
어, 어, 머리 동동. 잘 그리셨는데? 천사보다 잘 그렸어.
지금 어? 뭐라고? 지금 그런 말이 나와? 지금 어? 나 십일 분 안에 지금 어? 지금 십일 분 팔 분이나 남아가지고 지금 여유롭게 어? 색칠 다 할 수 있겠다 하고 제가 그때 그림 그리면서 막 반사광하고 그림자 이런 거 막 배웠단 말이에요. 한번 오늘 한번 갈틱폰에서 써먹어보자 이랬는데 갑자기 색칠 하자마자 마무리가 돼가지고 <laughs> 하지도 못함 이거.
아, 아이, 아, 이거 한, 한 번만 더 할까요?
뭘 한 번 더 해. 지금 이십칠 분인데. <laughs>
아니, 우리 한 시간 이 분 했어, 이제. 이십, 이십 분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다른 거야, 다른 거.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알았어, 알았어. 아, 웃겨. <laughs> 이거 뭐야. 하늘, 아, 하늘섬인가, 하늘섬? 내가 중간에 꺼서 내가 보기엔 중간에 못 그리신 것 같거든, 내가.
아유 정말. 음, 정말 진짜.
자율인데 다 보라컵이래. 자율, 아니, 아, 자율이에요, 자율. 자율인데 이제 다 그리신 거예요, 그냥. 그냥, 피 아니래. 채찹이래요, 여러분. 여기서 채찹. 응, 케찹이라고 했어, 아까.
어, 케첩이네.
어.
음.
바빠서 가신다 그랬는데 케찹이래요. 참고해서 나온 피 아니고 케찹. 이거 로블록스 좋아하시는 그거일걸?
오.
내가 알기로?
예, 그럼 다음. 아, 아, 눈 간지러.
진짜 너무했다. 이거 완성작 볼 수 있었던 건데 못 봤다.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해요. 아, 진짜. 아니, 나도, 나도 당황했어요, 여러분. 너무 죄송해요.
아팠죠 진짜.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laughs>
아, 이거 이제 얘 평생 이거 놀려먹는다, 이제 이거.
네.
어, 잘 그리셨는데요?
와, 진짜 이것도 완성작 볼 수 있었던 건데, 어, 못 봤어요.
아, 진짜.
<laughs> 마지막이요?
아, 울어, 나 울어. 아, 눈물 난다.
아니야, 아니야, 울지마, 울지마, 미안해.
아,
미안해요.
눈물 난다. 아, 진짜. 아, 눈물 좀 닦고 갈게요.
아, 다음. 아유, 미안해요.
아, 눈물 나. 아, 네, 다음. 아이고, 탈탈 털린다, 탈탈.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 잘 그리셨는데? 오.
오, 뭐야. 어, 그 짧은 시간 어떻게 그렇지?
이거 왠지 완성하신 것 같아, 느낌이.
그, 그렇지.
어, 이거 완성하신 것 같은 느낌?
저장 다 했나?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분이지? 나 저장 다 했나? 잠깐만요.
아니, 내 건, 내 건 저장하지 마. 완성도 안 됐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저장 다 했다. 응, 됐다.
내 건 완성도 안 됐으니까 저장하지 마.
아, 저장했어, 이미. 아, 여러분.
야.
아, 여러분, 죄송해요. 네. 아니, 나도 몰랐어. 이거. 나, 나도 몰랐어.